자, 지학은 154페이지. 자, 해수의 성질 중에서 뭘 봐야 돼? 염분을 보도록 할게, 염분. 자, 염분이라는 건 뭐야? 자, 해수는 기본적으로 짠맛이 나잖아. 그 해수 속에 여러 가지 녹아있는 뭐 때문이야? 염류 때문인 거거든? 그래서 해수 속에 들어있는 염류의 농도를 말하자면 염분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자, 그래서 정확한 개념을 잠깐 봐봐. 자, 교재를 보면, 자, 염분은 얼마당? 해수 1kg당. 자, 해수라는 것은 물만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면 혼합물을 이야기해 주는 거야? 혼합물을 이야기해 주는 거야. 자, 물과 그 속에 녹아있는 염류를 다 합한 게 해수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금, 물 이렇게 되는 거야. 혼합물. 그래서 그 해수 속에 들어있는 염류의 종류에는 뭐가 있어? 제일 많은 게 염화나트륨, 그 다음 염화 마그네슘, 그 다음 황산 마그네슘 이런 거 등등등이 있지. 자, 염화나트륨이 제일 많기 때문에 걔는 짠맛, 염화 마그네슘 쓴맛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등등등을 우리가 염류라 불러주는데 그 염류가 다 합혀서 자, 걔랑 물을 합쳤을 때 1kg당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해수 1kg당 녹아있는 염류의 뭐야? 양을 우리가 염분이라 불러준다. 자, 이때 양은 당연히 뭐야? 그람으로 표현돼야 돼. 염류는. 그래서 해수 1kg당 녹아있는 염류의 그람수를 우리가 뭐라 불러준다? 염분이라 불러준다. 자, 염분의 단위는? 자, 얘의 단위는 뭘 사용해? 자, PSU라는 걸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거기서 PSU 같은 경우에는 실용 염분 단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데, 자, 이 PSU가 자, 해수 1kg당 녹아있는 염류의 그람을 표현을 해주게 된다는 거. 예전에는 천분율을 많이 썼는데, 자, 지금은 PSU라는 단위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야. 자, 염분이 40 PSU가 있어. 이건 농도야, 농도. 근데 해수가 전체 2kg이야. 그러면 해수 전체 2kg에 녹아있는 총 염류의 그람수는 몇 그램이야? 그렇죠, 80g이겠지. 얘는 1kg당 몇 그램이 녹아있는 거야? 40g이 녹아있는 거니까 당연히 2kg에는 두 배만큼 더 녹아있겠지. 농도의 개념이기 때문에. 자, 뭔 소리인지 알겠지? 자, 그렇게 해주면 되고, 자, 그리고 거기에 자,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는 거 나와 있지? 거기 표시. 염분비 일정의 법칙.
자, 뭐냐면 각 바다마다 염분은 틀려. 그러니까 짠 정도가 다 틀리단 말이야. 하지만 그 속에 염류들끼리 서로 섞여 있는 비율은 동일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염화나트륨이 지금 27.21이 지금 들어있잖아, 거기 표에. 그러면은 염화 마그네슘은 3.81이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27.21 대 3.81 이렇게 섞여 있는 비율이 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염화나트륨이 많아지면 당연히 염화 마그네슘도 어때야 돼? 많아져야 돼. 그래서 섞여 있는 비율이, 그러니까 염류들 상호 간에 섞여 있는 비율은 항상 같다라는 거야. 어느 바다든. 왜 그럴까? 어느 바다든 염분은 달라도 염류들 간에 섞여 있는 비율은 똑같아. 왜? 바다가 어떻게 되고 있기 때문에? 순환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 이유는 뻔한 거야. 전체 바다는 계속 섞이고 있기 때문에 염류들 간에 상호 섞여 있는 비율은 같다. 자, 이게 무슨 법칙이야? 염분비 일정의 법칙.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도 마찬가지야. 계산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자, 해수 1kg에 염화나트륨이 23.52g이 들어있어. 그러면 염분이 얼마인지 구하고 싶어. 그러면 비교를 해주면 돼. 자, 35 PSU에 염화나트륨이 27.21g이 들어있대. 그러면 자, 이 바다는 염화나트륨이 23.52밖에 없으니까 자, 염분이 얼마냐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야. 비율로서. 그러면 답이 30 PSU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비례식이 성립되는 이유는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 있기 때문이다. 오케이? 자, 전체 염분분의 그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은 항상 동일하게 된다. 됐죠? 자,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평균 염분 얘를 잠깐 볼게. 자, 전체 바다에 자, 평균 염분은 얼마래? 자, 35 PSU래. 자, 얘보다 자, 높은 바다는 짠 바다가 되는 거고, 자, 얘보다 낮은 바다는 싱거운 바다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평균값이 얼마라고? 35 PSU야. 거기 사이드 잠깐만 볼까? 자, 얘보다 좀 높은 데가 어디야? 지중해, 홍해, 그리고 사해. 사해는 얼마나 돼? 200 PSU. 사해는 뭐냐면은 사방이 막혀서 좀 약간 죽은 바다 이런 개념이거든? 자, 사방이 막혀있다 보니까 얘는 굉장히 짜지게 돼. 농도가 높아지게 된 거야. 자, 그래서 그 사해에 가면 몸이 둥둥둥 떠. 염분이 워낙 커서. 자, 그래서 이 평균 염분은 35 PSU다. 이걸 꼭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런데 전체 바다가 계속 섞이기 때문에 사실 염류가 거의 비슷비슷해. 그런데도 불구하고 염분이 차이 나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물의 양 때문이다 이거야. 물의 양. 그러면 평균 염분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요인은 뭐라 볼 수 있어? 그렇지. 물의 양을 결정하는 게 뭐야? 강수량과 증발량이지. 거기 표시. 자, 염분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값이 바로 뭐라고? 강수량과 증발량이야.
정말.
자, 얘가 높으려면 그 지역에 강수량이 더 커야 돼? 증발량이 더 커야 돼? 그치, 증발량이 더 커야지.
정말.
건조한 지역이어야지. 그러면 낮아지려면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커야 돼.
커요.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어야 돼. 자, 이게 첫 번째 결정 요인. 자, 그 다음 두 번째 결정 요인이 있어. 자, 높은 경우는 빙하 문제가 있거든, 빙하. 자, 60도 이상, 60도에서 90도 사이는 빙하가 많으니까. 자, 빙하가 어는 곳이어야 될까? 아니면 빙하가 녹는 곳이어야 될까?
어,
자, 결빙되는 곳이야. 왜? 빙하가 얼면 물만 얼어. 그러면 그 주변의 물들은 짜질 거 아니야. 그래서 결빙되는 곳. 그러면 얘는 반대로 뭐가 돼야 돼? 해빙되는 곳이겠지. 빙하가 녹으면 물만 녹기 때문에 싱거워질 거 아니야. 그 주변 바다가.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 얘는 자, 육수의 유입. 자, 육수를 요즘에 이제 담수라고 부르니까 자, 담수의 유입이 되는 곳. 자, 다시 말해서 강물이 흘러 들어오는 곳. 강물은 짜, 안 짜? 안 짜잖아. 그래서 우리가 담수라 불러주지. 자, 이 담수가 유입되는 곳은 그 주변 바다가 염분이 낮아진다 이거야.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서해와 남해 쪽으로 강물이 흘러나가거든. 그러면 동해보다 황해, 남해가 염분이 더 어때야 돼? 낮아야 돼. 강물이 들어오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낮은 경우와 높은 경우를 우리가 외울 수가 있어. 오케이? 그 중에서 제일 크게 영향을 주는 값이 바로 뭐라고?
강수량.
강수량과 증발량이야. 그래서 염분은 자, 어떻게 너네가 외워주면 되냐면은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에 비례한다. 자, 이거 순서 바꾸면 안 돼. 자, 다시. 뭐에서 뭘 뺀가?
정말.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이 뭐에 비례한다? 염분에 비례한다. 거기 그래프 봐봐. 자, 맨 밑에 그래프를 보면 자, 나와 있는 게 하나 있을 거야. 자, 거기 보면 증발량에서 강수량 뺐지? 보여? 거기 표시. 강수량에서 증발량을 빼면 안 돼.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빼야 돼. 그 값과 뭐가 나와 있니?
염분이 나와 있잖아. 염분. 보여? 어. 자, 염분의 곡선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염분이야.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 그치? 그래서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과 염분이 거의 어떤 관계야? 비례 관계라고 볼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여기가 기본적으로 뭐냐면 지금 위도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자, 뭐하고 관련이 있느냐? 항상 대기대순환. 자, 우리 대기대순환 배운 적 있잖아. 자, 또 다시 복습을 딱 들어가 볼까? 자, 얘가 0도, 얘가 30도, 얘가 60도. 자, 0도는 적도는 저압대야, 고기압대야? 저기압. 비가 많이 오는 곳이야. 자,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은 곳이야. 그래서 열대 우림기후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 자, 30도는 고기압이었잖아. 그래서 건조한 기후고 사막이 많았지. 그래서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훨씬 많은 곳이야. 그래서 4대 사막이 다 몰려있는 곳이 몇 도라고? 30도 반드시 기억해줘야 돼. 자, 그 다음 60도는 다시 뭐야? 한대 전선대에서 저기압대였잖아. 다시 비가 많이 오는 곳이었지. 자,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지금 30도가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이 제일 크게 되는 거고, 염분도 가장 어떤 곳이야? 높은 곳이야. 그래서 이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높은 곳은 30도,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은 곳은 0도와 60도 이렇게 봐주면 돼. 오케이? 자, 이 곡선이 그걸 의미한다는 거. 자, 대신 거기 60도부터는 좀 달라. 자, 거기 제일 높은 곳 30도 표시해놔. 자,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이, 자, 양쪽 높은 곳, 거기 30도. 자, 근데 60도에서 90도 사이는 염분하고 증발량 강수량이 좀 틀리지? 자, 증발량 강수량이 다시 커지는데 염분은 낮아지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빙하의 영향이 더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극지역 60에서 90도 사이는 빙하 때문에 이 곡선을 따라가지 않는다. 염분이. 자, 이해됐죠? 자, 교재 다시 볼게. 자, 표층 염분의 변화 요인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값이 뭐다? 증발량과 강수량, 그 다음 강물의 유입, 그 다음 빙하의 결빙과 해빙. 자, 맨 밑에 적도 지역은 뭐가 위치한다? 저압대, 거기 줄. 그래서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다. 자, 뒤쪽 넘어와서.
자, 30도는 다시 뭐야? 고압대. 그 다음 극지방은 빙하가 녹느냐 아니면 어느냐에 따라서 염분이 달라진다. 됐지? 그 다음 대서양 지역을 거기 표시해놔. 대서양. 자, 대서양, 태평양. 자, 대서양, 태평양 제일 많이 비교하잖아. 자, 대서양은 태평양보다 염분이 높대. 자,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지중해수. 이거 뒤쪽에 나올 거거든? 거기 표시해놔. 자, 지중해 쪽이 염분이 높아. 자, 그래서 태평양보다 염분이 높아진다. 자, 대륙 연안. 자, 대륙 연안이 대륙 주변부야. 자, 대륙 주변부는 담수의 유입 때문에 염분이 어떻게 된다? 낮아지게 된다. 자, 정지. 자, 여기까지 먼저 필기하고 그 다음 설명하도록 할게. 자, 155페이지 용존 기체를 잠깐 보자. 자, 용존 기체라는 건 뭐냐면은, 자, 물에 녹아있는 기체를 얘기하는 거거든? 원래 기체는 물에 잘 녹아, 안 녹아? 극성 기체는 잘 녹는데 무극성 기체는 잘 안 녹아. 자, 이거는 이제 화학에서 배울 거고, 기본적으로 이 공기 중에 있는 기체들은 물에 잘 안 녹는 기체들이기 때문에 대기를 이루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중에서 자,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둘 중에 누가 물에 더 잘 녹아? 이산화탄소가 물에 더 잘 녹아. 이유는 얘가 분자량이 더 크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여기 봐봐. 얘는 용존산소. 자, 물에 녹아있는 산소량이야. 얘는 용존 이산화탄소량. 물에 녹아있는 이산화탄소량이거든. 자, 얘가 단위가 지금 잘 봐. 단위 똑같거든? 해수 1리터당 녹아있는 밀리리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산소는 몇부터 시작해? 6으로 시작하잖아. 이산화탄소는 44로 시작하고 있어. 거기를 표시. 자, 뭔 소리인지 알겠어? 이런 숫자도 잘 봐야 돼. 그래프만 보지 말고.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기본적으로 44로 시작하기 때문에 산소보다 이산화탄소가 훨씬 잘 녹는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자료 분석이 중요해. 자료. 자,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압력이 어떨수록? 높을수록. 그 다음 온도가 낮을수록. 자, 온도가 낮을수록 잘 녹는다는 건 뭐냐면은 얘는 발열 반응이라는 뜻이야. 흡열 반응은 온도가 높을수록 진행이 잘 돼. 얘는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온도가 낮을수록 열을 방출하기 쉽잖아. 그래서 기체가 물에 녹는 용해도는 기본적으로 발열 반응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이산화탄소가 더 잘 녹아, 산소가 더 잘 녹아? 이산화탄소가 더 잘 녹는 거. 그리고 그래프가 지금 두 가지가 나오는데, 자, 이 그래프를 해석하는 걸 간단하게 좀 보면 돼. 자, 세 군데로 지금 나눴어. 자, 첫 번째는 100m 이내. 자, 두 번째는 100m에서 1000m까지. 그 다음 세 번째는 1000m 이하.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첫 번째 봐봐. 자, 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산소가 어떻게 돼 있어? 자, 거의 일정하면서 약간 감소하거든? 그 이유는 얘는 뭐 때문이야? 자, 표면에 있을 때는 광합성의 영향으로 플랑크톤이라든지 여러 가지 광합성의 영향으로 산소의 양이 공급이 돼. 원래 내려갈수록 감소해야 되는데. 자, 근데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고 있어? 처음에는 광합성 작용에 이산화탄소가 사용이 되므로 자, 용존 이산화탄소가 작다. 자, 얘는 광합성 때문에 산소의 양이 어떻다? 많다. 그래서 첫 번째는 광합성의 영향으로 자, 왜냐면 햇빛을 닿을 수 있는 곳이니까 표면에서는 산소 양은 많고 이산화탄소 양은 적은 상태이다. 근데 깊이 내려갈수록 광합성이 돼, 안 돼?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하잖아. 그러면서 뭐만 일어나게 돼? 생물들의 호흡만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그리고 호흡하고 무슨 작용? 사체 분해. 자, 사체는 죽은 시체겠지, 그치? 플랑크톤 같은. 그래서 사체 분해, 호흡, 이것 때문에 산소의 양은 어떻게 된다? 줄어들고 이산화탄소는 증가하게 된다. 얘는 증가하고 얘는 감소하게 된다. 이유가 똑같은 거야, 지금. 이유는 똑같은데 반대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 깊이 내려가니까 얘는 또 증가하고 얘도 증가해. 이유는 여기서 뭐야? 자, 1000m 이하는 이미 생물도 거의 없어. 그래서 호흡의 영향이라기보다는 뭐 때문이야? 수압, 압력이 높아지고 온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용존 산소량이 증가하는 거야. 용존 이산화탄소도 증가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또 극지방에서도 찬물이 유입이 되기도 하고. 자, 원래 찬물이 산소의 양이 많잖아, 그치? 그래서 극지방에서 산소가 유입되기도 하고, 그리고 수압이 높아지고 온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용해도가 증가한다. 자, 이 두 가지가 곡선이 1번, 2번, 3번이 이유가 어떻다? 똑같이 간다. 대신 반대 경향만 나타낸다. 됐지? 이해되지? 그래서 이 곡선을 이해를 좀 해줘야 된다. 자, 옆에 사이드에 거기 수온 변화에 따른 기체 용해도 비교할 때 이산화탄소가 산소보다 훨씬 많다는 거 보여? 자, 그거 비교해주면 돼. 자, 여기까지도 쓰고 뒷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 일시정지. 자, 157페이지.
자, 해수의 성질 두 번째, 수온에 대해서 볼게. 자, 염분하고 수온하고 좀 틀려. 자, 이 수온은, 자, 여기서 이 표면 수온부터 볼 건데, 자, 표면에 있는 수온은 누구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아? 당연히 태양 에너지. 그래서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제일 크게 영향을 받고, 자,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수온이 어떻게 된다? 낮아지게 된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여기가 0도. 저위도야, 고위도야? 저위도. 자, 양극이 뭐야? 고위도. 그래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점점 수온이 낮아져야 된다. 자, 그리고 이게 수온이거든, 지금 수온. 자, 0도가 있으면, 자, 약간 북반구 약간 5도 정도가 제일 수온이 높아. 이유는 대륙이 북반구에 몰려있기 때문에 적도에서 제일 높은 게 아니라 약간 위쪽. 약간 위쪽이 더 수온이 높다라는 거. 자, 이거는 그냥 참고로 알고 있으면 돼. 여기서 태풍이 발생하는 거잖아. 자, 태풍은 적도에서 발생 안 하잖아. 그치? 자, 그 다음 대양 중심부. 자, 대양 중심부보다 대륙 연안이 뭐가 더 크다? 수온의 변화가 더 크다. 왜냐하면 자, 기본적으로 이 물은 비열이 어떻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등수온선. 자, 수온이 같은 요 선. 자, 요 선은 뭐에 나란하다? 위도. 그러니까 이 가로선이 위도잖아. 세로선이 경도고, 그치? 그래서 이 위도와 나란하게 이 등수온선이 나타나게 된다. 기본적으로. 자, 딴 영향이 없는 한, 뭐 대륙의 영향이라든지 이런 건 대륙, 해류, 그리고 용승, 뭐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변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위도와 나란하게 형성이 된다. 그치? 자, 그 다음 그 밑에 자, 연직 수온 분포를 보자. 깊이 들어갈수록. 자, 깊이 들어갈수록 원래 수온은 어떻게 돼야 돼? 뚝뚝뚝 떨어져야 돼. 근데 일정했다가 떨어졌다가 일정해. 자, 이게 지금 수온 곡선이야. 자, 원래 떨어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안 떨어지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그치, 바람에 의해서 뭐가 되기 때문에? 혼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걸 뭐라 불러준다? 뭐라 불러준다? 혼합층. 그래서 이 혼합층은 바람이 세면 셀수록 두껍게 나타난다. 그치? 자, 그 다음 수온이 뚝뚝뚝 떨어지는 곳을 뭐라 불러? 수온약층. 자, 수온약층은 자, 깊이 들어갈수록 밀도가 커지기 때문에 자, 여기가 찬 공기고 여기가 따뜻한 공기야. 아니, 여기가 찬물이고 여기가 따뜻한 물이야. 그러면 서로 섞여 안 섞여? 안 섞여. 그래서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 안정한 층이야.
자, 여기 대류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 이 밑에 있는 층과 위에 있는 층이 서로 어떻게 돼? 섞이지 않게 돼. 그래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물질과 에너지가 에너지 교환이 어떻게 된다? 차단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돼. 위아래가 나눠지는 층이라 볼 수 있어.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 밀도가 커지기 때문에 제일 안정하다. 됐지? 자, 그 다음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곳을 뭐라 불러? 심해층. 자, 심해층은 중요하게 위도, 계절 관계없이 더 이상 변하지 않아. 왜? 더 이상 수온이 떨어질 게 없기 때문이야. 그것을 우리가 심해층이라 불러준다. 자, 그래서 이게 수온의 곡선이라고 한다면, 자, 수온과 밀도가 반대이기 때문에 자, 밀도 곡선은 반비례 곡선이 된다는 거. 자, 됐죠? 그래서 거기 보면 교재 봐봐. 자, 혼합층은 바람에 의한 강제 혼합작용으로 자, 수온이 일정해지는 거고, 자, 수온약층은 물질과 에너지의 교환을 차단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가장 안정한 곳이고, 자, 심해층은 위도와 계절과 관계없이 수온이 어떻다? 거의 일정해진 층이 된다. 됐죠? 자, 뒤쪽 넘어갈게. 자, 위도에 따른 층상 구조가 나올 건데, 자, 일단 여기까지 필기하고 그 다음 다시 쓰도록 할게. 자, 1선. 자, 그 다음. 자, 158페이지. 자, 위도별 층상 구조를 볼 건데, 자, 항상 우리가 위도를 나눌 때는 30도, 60도, 90도로 나누는 거 알지? 자, 그걸 중심으로 지금 대칭 구조야. 자, 이게 이제 혼합층의 두께고, 얘는 수온약층의 두께고, 마지막에 심해층이야. 자, 60에서 90도 사이는 심해층밖에 없어. 이유는 왜? 표면 수온이 낮기 때문에. 자, 얘를 그래프를 수온 깊이에 따른 그래프로 바꿔볼 수가 있거든. 자, 이거를 그리게 하는 예전에 주관식 문제들도 있었어. 어렵지 않아. 잘 봐봐. 자, 얘가 수온은, 표면 수온은 누가 결정해? 위도가 결정하잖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얘가 0도, 얘는 뭐야? 30도, 얘는 60도야. 표면 수온이 60도가 제일 어때? 낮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설정을 해. 그 다음에 60도는 뭐밖에 없어? 심해층밖에 없잖아. 표면 수온이 더 이상 떨어질 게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가 기준이야. 오케이? 그 다음 적도는 표면 수온은 높아. 근데 혼합층의 두께가 얼만큼이야? 요만큼밖에 안 되지. 요만큼밖에 안 돼. 깊이. 그 다음 수온약층도 얕아. 그래서 여기까지가 말하자면 저위도.
오케이? 자, 중위도는 지금 혼합층의 두께가 제일 어때? 제일 두꺼운 이유가 30도가 편서풍 때문에 바람이 제일 세. 30도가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제일 커서 염분이 제일 높고, 바람이 세기 때문에 혼합층의 두께가 두꺼운 곳이야. 대신 수온은 중간이지, 그치? 자, 두께가 두꺼워. 자, 어디까지 두껍냐? 여기까지 두꺼워. 그러면 혼합층 여기까지 표시해주면 되지. 그 다음 수온약층 여기야. 그럼 여기까지 표시를 해주면 끝이야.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중위도가 되는 거야. 쉬워, 어려워? 어렵지 않지? 이거 곡선 볼 줄 알아야 된다. 자, 거기는 그려져 있지만 너네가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일단 표면 수온은 저위도가 제일 높고, 혼합층의 두께는 누가 제일 두껍고? 중위도가 제일 두껍고, 60도 이상은 뭐밖에 없다? 심해층밖에 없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수온약층이 가장 발달한 위도는 저위도야, 중위도야, 고위도야? 저위도지. 왜? 떨어질 게 많잖아. 떨어질 게 많은 게 수온약층이 더 발달한 거야. 두꺼운 게 아니라. 혼합층은 두꺼울수록 잘 발달을 한 거고, 수온약층은 떨어질 게 많을수록 잘 발달한 거야. 그래서 수온약층이 제일 잘 발달한 건 저위도, 혼합층이 제일 잘 발달한 건 중위도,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 자, 해수의 밀도를 볼게. 자, 수온이 낮을수록, 염분이 높을수록, 수압이 높을수록 밀도가 어떻다? 크다. 그래서 우리가 TS도를 가지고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걔를 너네 해석할 줄만 알면 돼. 자, 이거는 Y축이 수온, 온도, X축이 뭐야? 밀도. 그리고 요게 지금 등밀도 곡선인데, 자, 등밀도라고 밀도가 같다는 뜻이잖아. 자, 이쪽으로 갈수록 밀도가 커져. 자, 해석만 할 줄 알면 돼. 거기 그래프에다가 이렇게 표시해놔. 자, 화살표 이렇게 갈수록 밀도가 커진다. 자, 얘는 읽을 줄만 알면 돼. 자, 예를 들어서 이거 뒤에 이제 표가 많이 나올 거거든? 자, A 지점, B 지점, C 지점 있잖아. A 지점하고 B 지점은 밀도가 누가 더 커? 같잖아. 등 밀도선이잖아, A하고 B는. 그래, 안 그래? 그러면 C는 A보다 밀도가 더 커, 작아?
커요.
커. 밑으로 내려갈수록 크다니까. 이쪽으로 내려갈수록 큰 거야. 그냥 너네 읽을 줄만 알면 돼. 어? 수온은 낮을수록 밀도가 클수록 기본적으로 어? 아, 이게 밀도가 아니구나. 여기 염분이다. 쏘리.
얘가 밀도가 아니라 얘가 염분이야. 자, 온도가 낮을수록 염분이 클수록 밀도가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수록 밀도가 커져. 그냥 이거 숫자가 나와. 이 숫자가 나오는 걸 그냥 읽어주면 돼. 그러니까 A하고 B는 밀도가 1.025잖아. C는 1.026이고. 보여 안 보여? 얘 자료만 분석하는 거야. 외우는 거 아니야. 자, 그거 조심하고. 자, 그 뒤쪽 넘어가 볼게. 자, 우리나라 주변의 해역에 해수 성질이 나와 있는데, 자, 2월이 여름이야, 겨울이야? 겨울이고 8월은? 여름이겠지. 수온은 당연히 2월이 8월보다 낮지. 근데 혼합층의 두께는 더 두꺼워. 이유는 바람이 더 세니까. 자, 그다음 염분 곡선 볼게. 자, 염분은 8월이 2월보다 낮지. 표면을 봐야 돼, 표면. 낮지. 32고 2월은 34잖아. 그치? 표면을 봐. 자, 기본적으로 염분이 8월이 낮은 이유는? 거기 써놔 빨리. 강수량이 많기 때문이잖아. 자, 선생님이 설명한 게 무슨 건지 알겠어? 항상 여기서는 그래프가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프 해석을 잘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용을 익히고 그 다음에 뭐 한다? 표나 그래프를 반드시 해석할 줄 알아야 돼. 됐어? 자, 그 밖에 여러 가지도 다 표를 분석하고 기본적인 내용만, 그러니까 기본적인 내용을 익히고 내용에 따라서만 문제를 풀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표를 해석해야 돼, 표. 표를. 표랑 자료가 우선이야. 자기가 알던 내용으로만 풀면 안 돼. 자, 알던 내용은 기본적으로 베이스 상식이야. 그래서 베이스 내용이 또 있어야 표가 또 정확하게 해석이 될 수 있거든? 하지만 자기 알고 있는 생각으로만 풀면 안 돼. 자료에 따라서 풀어야 돼, 무조건. 자, 여기까지 필기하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